아, 저희 집에 방충망이 뜯어지고 구멍나고, 어, 그리고 <laughs> 하온이가 애들이 밀어가지고 구멍이 생-, 크게 생겼거든요.
하온이가 밀고.
그래서 남편이, 어, 이거를 인터넷으로 방충망을 주문하고, 어, 옆에 두르는 고무 실리콘인가요? 이거를 주문을 해서 지금 다시 고치고 있습니다.
이야,
우리 장남 태은이가 돕고 있고요.
이,
집에 물건이 고장나면 남편이 이제
이,
고칩니다.
이,
시골에서는 기술자 부르는 것보다 <laughs> 이렇게 자급자족으로 하는 게 더 좋고요. 또 빠르기도 하고, 어, 모든 면에서 좋은 점이 많네요.
이, 아야! 아파.
남편이 갈수록 기술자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고무줄 땡기다가
응.
아, 맞은 것 같아.
우리 방충망을, 낡은 방충망을 빼고요. 어, 이거는, 아, 이것은 다용도실에 있는 미닫이 문이고요. 이거는, 어, 집 안에 있는 창문 문틀에 지금 방충망을 끼웠습니다. 우리 하온이가 또 밀기 때문에 여기에 접착제로 고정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 우리 하온이 하나 밀면 안 돼요. 방충망 밀지 마세요. 파리 모기가 너무 많이 들어와요. 아, 크기를 맞춰서 이렇게 자르고요.
아, 아버지 너무 땡기고 계신데?
우리 태은이가 앞에서 잡아주고 있습니다.
아니, 여기하고 여기.
그냥 처음에는 많이 안 당겨도 돼. 한쪽은 다 하고 나서, 그러고 나서 반대쪽에 말 때 당기면 될 것 같아.
아,
음,
네네네네네네네.
안쪽에 지금 실리콘 줄을 틈 사이로 끼워 넣고 있습니다. 여보, 뭔가 기술자 같아요. <laughs> 시골에 살면은 멀티로 많은 것을 하게 되죠. 우리 남편 시골 들어와서 물고기도 계속 잡아서 물고기도 잘 잡죠.
근데 어디가 좀 더 작업해?
텃밭 농사도 아, 이제 잘 하고요.
아, 땡, 땡겨야 하는 거구나.
집에 뭔가 고장나면은 남편이 고쳐주고 또 필요한 거 있으면 만들어주고 그럽니다.
지금 하고.
우리 애들이, 아들들이 이걸 보고 배웁니다.
한 건데.
믿음이.
믿음이.
이제, 이제는 좀 당겨줘야 돼.
이쪽이요?
음.
네? 이쪽에서 당겨달라는 거예요?
음,
형아, 형아가 쩔로 많이 당겼어. 그래서 이쪽이 조금.
사이사이 잘 끼워 넣어야 되네요.
어. 자, 힘을 받겠죠?
하온이가 더 힘이 셀 것인가? 걔 더 <laughs> 힘이 셀 것인가? 근데 어디 갔지? 하온이?
하고 있었걸요?
사고치러 갔겠지.
우리 하온이 하나 뭐해요? 어? 옆집 할머니 집에서 뭐해요? 할머니랑 이야기하고 있었어? 할머니 안녕하세요. 하온이 하나 킥보드 타고 왔어? <laughs> 하온이 하나 할머니 방해하는 거 아니야? 어? 할머니 집에서 뭐해? 어? 아, 풀 뽑고 있었어? 할머니 도와드렸어? 아, 와, 할머니 댁에는 아궁이가 두 개나 있습니다. 솥이 두 개나 있습니다. 솥에 뭐 끓여 드실까요, 할머니께서? 와, 할머니 집 옆에 너무 풍경이 좋네요. 야, 돌 던지면 안 돼! 가자, 빨리! 아, <laughs> 네, 선생님. 얘들이 여기 와가지고 찾으니까 집에 없어가지고 찾으러 왔어요. 할머니, 선생님 안녕하세요. 하온아, 안녕하세요. 하나야, 풀 뽑는 거야? 하나 달래 뽑았네? 오늘 아침에 선생님 달래 갖다 주셨는데. 가자, 이제. 밥 먹으러 가자. 아침밥 먹으러 가자. 응, 가자, 이제. 야, 할머니 댁에 꽃잔디가 있어요. 너무 예쁜 꽃잔디. 노란색 민들레도 있고요. 아, 예쁘다.
노란색.
하온아, 돌 던지고 싶지? 근데 돌 던지면 다쳐요.
위험한 부위 사진 찍으라요.
어, 가자.
사진.
뿌이.
후이. <laughs> 아, 할머니 댁에도 토마토도 있고요. 가지도 있고요. 상추도 있고요. 옥수수도 심으셨고요. 여기 할머니 댁에는 대추나무도 있어요.
엄마, 파.
고추도 심으셨고요.
엄마, 파, 파.
네. 음, 할머니 안녕히 계세요. 집에 가자. 응? 다 되어 가나요?
그러니까. 아, 나 안 돼, 오지 마. 네가 돕는 거는 여기 오지 않는 거야.
하은아, 이제 밀면 안 돼.
형, 형.
방충망.
그러면 형아, 배멀미가 짜릿한 거잖아. 아니야.
아,
마지막 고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날비 갔다 올게요.
화이팅!
네.
날비 갔다 올게요.
네.
하온이 하나가 옆집 할머니 댁에 가서 같이 풀 뽑고 있었어. 할머니랑 같이.
할아버지 아니에요?
할아버지 댁 옆에 할머니 집.
아,
하온아, 우리 하온이 뭐예요?
이제.
도끼질합니다. 도끼질.
이쪽을 좀 땡기면.
<laughs> 하온아, 나무 펠레.
네.
예.
엄마 이거 가지고,
예, 비 올 것 같은데 불 때 줄래?
엄마 이거,
응, 응, 발등 찍으면 안 돼.
하온아, 발등 찍는다.
엄마 이거 가지고 나 집에 들어가.
응.
음, 이걸로 국 끓일까? 응, 알겠어. 다 마무리가 되어 가나요?
하온아, 재밌어?
그냥 이쪽은 조금 자르는 건 어때요?
우와, 아니, 잘. 이리.
우리 태연이 잘하네요. 우리 태연이 고마워요.
스스스스. 아버지, 케이크가 더 선방.
태연아, 방충망 이제 고장나면은 어떻게 수리하면 되는지 알겠지?
아니요.
너는 아마 몸으로 배웠을 거야. 태연이는 이제 할 수 있어.
안 돼, 안 돼.
우리 키위 엄청 많이 컸다.
몸에 들어가.
응, 와, 키 너무 많이 컸다.
태어나 줘봐.
우리 하겸이처럼 쑥쑥 크네. 믿음이 안녕.
예쁨.
땡구야. 아이 예뻐.
하나야, 그렇게 해주면. 하나야, 넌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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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야. 하은이, 아이고, 귀엽다.
나도 이번에는 나도 같이.
아이 예뻐. 믿음이도 먼저 달래.
하나야, 넌 믿음이 만져줘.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기쁨아.
기쁨이는 만져주는 거 좋아해요.
응.
엄청 좋아해요.
기쁨아.
막 만져달라고 애교 부리고.
<laughs> 만져달라고. 아유, 기쁨이 좋아, 좋아. 접착제를 바르고 남편이 마무리를 합니다. 자, 이제 방충망을 남편이 끼워봅니다. 이제 파리랑 모기가 안 들어오겠네요. 감사합니다. 응, 맞나 보다. 맞죠?
응.
응, 응. 와, 됐습니다. 이제 파리 모기 못 들어온다. 야, 하온이 뭐해 너 지금?
땡구 밥에 장난.
하온이 빨리 땡구 갖다 줘.
아, 안 돼.
와, 우리 남편께서 이렇게 깨끗하게 깔끔하게 방충망을 잘 수리해 주셨습니다. 아, 바깥이 더 예뻐 보이고 깨끗해 보이는 것 같아요. 너무 좋고 감사하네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감사가 넘치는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